빠따FC 대 훌라FC 이제 곧 시작합니다. 지금 보니까 칸나 형님, 태벤, 박민, 저기 만건, 맨디에타, 그리고 그 용병분 한 분이시고요. 그리고 시작했어요. 지금 칸나 형님, 쌤백엔 칸나 형님과 킹 쿠에타입니다. 아, 3호이군요. 오늘 3호인데 우리지만 태벤이 우리지만한테 올라갔고요. 아하, 크로스까지는 깔끔했습니다. 깔끔했어요. 오, 압박. 바로 중거리. 와, 진강님의 중거리. 박민의 압박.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맨디 컷. 반대쪽, 반대쪽, 우리지만, 우리지만, 우리지만. 와, 슛까지. 아, 빗나갔어요, 빗나갔어요.
골 아니야?
야, 진짜 아깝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상대 지금 풀어 나옵니다. 풀어 나옵니다. 아, 중간에 커트했어요. 다시. 박민? 슛까지. 슛! 와, 골포스트! 슛 다시. 야, 앞에 전방 압박이 잘 먹히고 있어요. 그래도 하나 위협적인 장면은 그렇게 크게 지금 없습니다. 위협적인 장면은 없는데 지금 위협적인 장면은 몇 개 만들어냈거든요. 한 방에 박민! 오! 1대1! 박민 빨라요! 박민 빨라요! 박민 빨라요! 아우, 마무리! 우리지만 한 방에 어시스트, 그리고 박민 마무리, 우리지만 어시, 박민 마무리, 슛 골입니다. 다시 맨디, 쿠에타, 다시 쿠에타, 아, 쿠에타에서 맨디, 우리지만 한 방에 태벤 잡았어요. 맨디, 어우, 슛까지. 아, 진가요.
아, 지금 과정 이쁩니다. 오른쪽에서 주고받으면서 계속 주고받으면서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먹어 들어가고 있어요. 다시 나왔고 다시 센터백에서 한 방에 가나요? 한 방에? 한 방에? 어? 클리어가 좀 애매했는데 지금 잘 헤딩으로 우리지만 지켰어요. 삼성 직장인 좋고 쿠에타 한 방에 맨디 맞은가?
네 거야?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네 거야?
네네.
끝까지 다 보고 가?
네.
아.
오! 야!
배터리 몇 있냐?
저 80, 75%.
아, 그거 안 해도 되려나?
이따가 좀 뭐 하던데요, 지금은? 왜 그러지?
술 먹으러 가나 보지.
아, 아닌데. 어제 많이 먹었는데.
그래? 어제 많이 먹어서 오늘 또 갈 줄 몰랐지 이러는 거 아니야?
여기 이렇게 두고 하면 되나? 아, 이런 방법이. 오! 골입니다! 태벤 골, 지만 어시. 지금 지만 2어시. 지만 2어시에요.
네, 측면, 우측 측면에서 크로스 올라옵니다. 쿠에타 헤딩 조금 부정확했는데 어쨌든 clearing 하고 있습니다. 거기 다 가려요. 여러분 거기 다 가려요. 맨디 측면으로 조금 더 벌려주면 좋겠는데요. 측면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잘 돌아섰고 측면 우리지만 잘 잡아놓고 크로스 조금 정확하지 않았고요.
제가 잡을까요?
했죠.
삼성동. 오유. 맨디? 한 방에? 박민? 다시 주고, 진가까지. 진가가? 만건? 만건? 크로스! 박민? 주고, 주나요? 하나요? 아육, 슛! 아! 야! 이거 내줬어도 괜찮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스트라이커 다 왔습니다. 스트라이커 다 왔어요. 줬으면 더 좋았겠지만.
3백 부욜 실바 승관 앞에 수비 코치 로비형 공미.
이루리.
효진이 없이 이길 줄 몰랐어.
도규형 잘 돌아섰고, 루리지만이래. 루리 다시 방탄 한 방에 우리 루리.
나이스!
야, 이거 센스 있는
나이스!
래시포드 가나요? 섹샹 섹샹 중간에 둘, 우리 중간에 둘 꺾었는데, 아하. 야, 그래도 좋았어요. 한 방에
춘봉이 형만, 춘봉이 형만.
얘기 안 하기로 했었던 거니까. 루리 아우, 한 방에 갔던 거였는데 나쁘지 않아. 일단 연결됐어요. 연결됐습니다. 와! 1대1 놓쳤어요.
아, 춘봉이 형 허리 꺾었어요.
아, 이거 한 번에 확 와서 컨셉 잘했고 한 방에 옵니다. 와우! 야, 잘 잡았어요. 컨트롤. 역시 기본기 좋거든요. 망고님 살짝만 뒤로, 망고님 살짝만 뒤로, 망고님 살짝만 뒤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밖에서 얘기하지 마, 밖에서 얘기하지 마.
칸나? 좋아요.
독수리 슛, 독수리 슛!
올렸는데 섹샹! 야! 슛까지. 이거 슛까지 간 거 잘한 겁니다. 지금 슛까지 잘 갔어요. 코치, 후파파? 후파파 어떻게 갈지? 후파파에서 소피코치, 소피코치에서 칸나?
방률, 방률, 방률.
방률? 크로스 가나요? 크로스? 아, 크로스! 와! 공, 공, 공! 공 줘야 됩니다, 공!
시.
더 길게? 오! 야! 들어갔어요! 골, 골, 골! 루리형 골! 이거 어시예요? 루리한테. 반대쪽? 야, 한 방에 갑니다. 먹었어요. 이거 뒷방 먹었어요.
부열 뒤에! 부열 뒤에 체크!
뒷방 먹었는데, 뒷방 먹었는데. 아우, 안정적인. 다시 한 방에 갔어요. 우리 코치님 잘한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야, 위험했다. 이거 좀 위험했는데. 바로 이거? 이거 지금 3대0. 다시 집중해야 됩니다. 다시 집중해서.
약간 붕 떴어, 지금.
지금 약간 약간 up됐어요.
다 같이 잘하고 있는 겁니다.
다 같이 잘하고 있지만 든든합니다. 야, 슛! 야!
야, 나쁘지 않았어요, 이거. 다시 한 방에 갑니다. 분명히 유리 누나를 봤지만 제대로 가지 않았어요. 중거리! 이런 거 살짝살짝씩이라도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트라우마 있거든요, 이 장면.
오! 한 방에 잘 갔어요?
과연?
이번엔 1대1! 와, 루리! 야, 마무리! 좋은 마무리!
아, 못 넣을 뻔했어요.
야, 이거 좋았습니다. 4대0. 레시, 어시.
넌 아직 안 됐어?
순간적으로 웃었어. 너무 웃겨가지고. 지가 웃고 바로 표정 관리해서.
자, 3쿼터. 3쿼터 시작했습니다. 3쿼터 훌라FC 볼로 먼저 시작합니다. 다시 삼성동 직장인 만건. 만건 크로스! 오! 오! 태벤! 슛! 야, 골!
어시스트 없고 태뱅골.
태벤 골! 야, 이거 상대가 헤딩으로 잘 걷어내려고 했는데 뒤로 빠진 거 태벤한테 왔어요. 진가? 삼성동 직장인. 어우, 태벤? 직장인? 반대! 진가! 와! 야, 이거 진가형. 야. 우리지만, 맨뒤? 맨뒤. 우리지만!
저기 벌려 있고 태뱅.
세려.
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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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박민! 와! 이야, 이걸 못 넣었어요!
아, 이거 골반 열어서 그냥 밀면 되는 건데.
야!
하게 아주 잘 이용을 해서.
잘해요. 확실히 그런 걸 잘해서 수비하기가 좀 까다로운.
과연 크로스 길게 헤딩!
태벤! 와! 우리 집안 또 어시! 야!
그러니까 공 낮아 있는 거는 어시스트가 굉장히 많아.
우리 집안!
아, 너무.
앞쪽으로 불출. 박민 잘 받아냈고.
박민 잘 돌았어요.
자, 요건 버텨내죠? 자, 오, 반대 오픈!
우리지만 다시! 다시!
태빈!
어? 야, 아! 골포스트!
태빈 3구인가요?
진가?
3구?
야, 골포스트를 맞고 나왔어요.
또 이제 우슬렁 선수가 또 안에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우슬렁에, 오! 야!
하지만 공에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달려 들어줘야 되는데 슈테겐 nice kick!
야, 슈테게!
Nice keeping! Catching으로. 아, 요즘 catching이 너무 좋아졌어요.
지금 골 먹히면.
하니까 다이빙해서 잡네.
<laughs>
기다렸다가.
아까 보니까 잘 차기는 한 것 같았는데. 아우, 잘 차요, 잘 차요, 잘 차요.
오, 비거리 하프까지 나오네요. 네.
잘 차요.
헤더.
저 정도면 지금 빠따 수비수들이 좀 긴장할 수 있습니다.
아, 안전하게.
왜냐면 붙어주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아, 볼볼. 아, 지금 숫자 세느라고 죄송합니다. 한 방에, 한 방에 갑니다. 끝까지 붙어줘야 돼요. 끝까지, 끝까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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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쿠에타.
쿠에타, 다시.
공격 수비.
아, 웬디. 아, 좋아요. 야, 진강형.
나이스, 나이스!
야!
측면!
야, 이거 좀 아까웠다.
아, 이거 박민 선수 뛰었으면 좋은 결과 나왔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제이가 뜯어먹은 육포 맛있네. 제이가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뜯어먹은 육포가 맛있네.
그거 아까 주인 없는 거면 7시 거부터 있었는데? 저 이거 누가 이거 버리고 갔냐? 이러고 있었거든요.
제이 먹더니 맛있어요.
<laughs> 만건 뛰나요? 아, 태벤!
태벤에게.
태벤! 태벤! 태벤이 지금.
이미 저기서 공, 아, 우리 편 어디 있는지 1도 안 봐.
야! 야, 족구! 야!
아, 박민! <laughs> 아, 지금 코치가 무릎을 꿇었어요. 저 잡을 수 있나요?
오코치.
아, 좌절합니다. <laughs> 아, nice try! Nice try!
아, 야, 다른 애도 아니고 박민이라 더 충격스럽다, 씨.
자, 이러면 아까 제 말이 맞습니다. 아까도 <laughs> 그냥 찬 걸로. <laughs> 볼로 시작하고요. 왼쪽에서 중간?
측면. 안쪽으로, 아, 연결됐습니다.
넣는데 잘 돌았고요. 슈팅까지 가나요? 슈팅까지! 와!
일단은 혼자 해결하는 능력이 있으시네요.
야, 위협적이었다. 야,
피지컬도 무시 못할 것 같고요. 예, 좋았네요.
욕심을 좀 내봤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주다가 끊겼거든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박민!
박민!
어?
오, 힐패스!
와! 야! 수비, 나이스 수비! 야! 야, 수비가
와, 그림 같은 수비가 나왔습니다.
진짜 좋았다, 이거는.
다시
선수 가볍게 줬어도 좋았지 않았을까요? 어쨌든 반대 전환하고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야, 끝났어요.
경기 끝납니다.
3쿼터 끝. 와, 3쿼터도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지금 수비가 너무 멋있는 수비가 많이 나왔고.
쿼터당 계속 두 골씩. 현재 지금 6대0.
6대0. 둘, 넷, 여섯, 여덟, 열하나. 오케이. 훌라FC 선축으로 시작합니다. 마지막 쿼터예요. 4쿼터.
근데 엄청 좋아하네.
오른쪽으로 길게 왔어요. 한 방에. 한 방에 왔습니다. 빨라요. 상대 빠릅니다. 상대 빠릅니다. 고! 슛! 와! 위협적이었습니다.
승관이가 느린 건 아니야?
<laughs> 와, 위협적이었어요. 진짜 위협적이었습니다. 지금. 다시 끊어냈고. 승관. 한 방으로, 한 방에. 우리지만. 수비 우리지만. 오, 지켰어요. 방율? 슛! 와! 와, 방율 이거 슛 괜찮았는데 당연히 크로스로 올릴 줄 알았더니 구율까지. 아우, 좋아요. 주겠죠? 오케이. 올라오죠? 바로 올라왔어요. 루리! 섹시야! 아우!
야, 쟤 금지시켜 이제.
<laughs> 야! 오! 이거 과연! 야, 골! 이러면 섹시한 어시죠? 섹시한 어시의 래시포드? <laughs> 드리블 3회 그냥 하지 말까요?
아니야, 노포인트 그러면. 노포인트.
다시 루리. 레시? 방율? 방율! 와! 힘이 너무 들어갔다. 힘이 너무 들어갔어요.
눌러서 이렇게. 한마디 해줘, 빨리 한마디 해줘. 집중!
다시 좀 돌리고 있습니다. 다시 돌리고 있어요. 어우, 가슴 트래핑. 반대? 오, 잘 받고. 골!
지금 누구지? 어시?
수비 코치요.
심지어 어시 준 사람도 용병이에요. 어시도 안 돼.
공격이 많아요. 공격이 많습니다. 지금 공격이 많아요. 공격이 많아요. 방율! 방율! 천천히! 야!
아, 마치고 남아 킥 연습하게.
아니.
야, 나이스! 와, 골!
이거 어시 가나 원래? 55분 55분. 자책골은 어시 안 되나?
루리? 섹샹? 섹샹? 이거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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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와, 아! 아, 끝났습니다. 9대 0으로 클린 시트 성공. 역시 제 말은 이루어졌어요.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소감 한 말씀. 오랜만에 복귀 전이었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열심히 하고 침착하게 좋은 수비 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플랜카드를 하나 준비했거든요. 윤매님 빨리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윤매 KU 기원 빨리 돌아와 주세요.